네.
네, 그러면 우리 아침마다 또 저희를
예.
일깨워 주시는 우리 박병창 부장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네, 교보증권 박병창 부장님.
네. 네.
오늘도 시장 마감부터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좀 해주시죠.
예. 뭐 반전 기대가 <laughs> 있었는데 반전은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더 많이 뭐 예상보다 안 좋은 게 나온 거냐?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작이 크게 하락한 부분도 좀 아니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르다 빠진 거죠.
예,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나스닥 0.7% 하락을 했는데요. 상승 출발했습니다. 그러다가 FOMC 결과 발표 후에 급락했습니다. 점도표 때문에 그랬고요. 좀 이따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파월 연설 후에 하락한 게 아니고요. 파월 연설 후에 낙폭을 축소했습니다. 플러스권까지 다시 올랐다가 그다음에
그래요?
다시 빠져버렸다.
그랬다가 좀 빠져서 소폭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나스닥 0.76%, 다우 0.42%, S&P 500 0.61%고요. 하락의 이유는 한마디로는 최종금리가 지난번에 9월에 점도표가 4.62%였는데 이번에 5.1%로 바뀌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하락을 한 것이고요. 그리고 그런 과정 속에서 지금 환율이나 국채 수익률이나 이런 것들이 큰 변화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올라가면서 2년 만에 국채 수익률이 막 올라가고 막 이렇게 그랬느냐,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좀 떨어졌습니다, 어제보다. 그러니까 시장에서 영향을 많이 줬고요. 그 영향도 사실은 방향성을 주면서 영향을 준 것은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상대적으로 좀 종목들이 좀 빠지면서 기술주들을 하락하면서 전반적으로 좀 하락을 했다. 즉 어제 이벤트로 인해서 시장은 뭐 방향성을 잡은 그런 것은 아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건 좀 이따 자세히 설명드리기 때문에 간단히 좀 설명드렸습니다.
네.
우리 시장은 어제 1.1% 코스피에서 올랐고요. 코스닥 1.9% 올랐습니다. 오랜만에 외국인과 기관들이 동반 매수를 해줬어요. 오전에는 좀, 야, 오늘 좀 괜찮지 않겠냐 생각을 했던 이유가 연기금 투신 사모펀드가 한 200억, 300억씩 좀 사더라고요. 근데 <laughs> 결국은 끝나고 나서 보니까 매수 규모가 28억, 89억, 88억, 뭐 100억 이내로 이렇게 좀 많이 좀 줄였는데요.
금융투자군요, 대부분.
예, 대부분 예, 그렇습니다.
저거는 뭐 매물이 언제든지 나오는 거잖아요.
프로그램 매수로 들어왔고요.
네.
외국인들이 어제 한 2,300억 정도 들어왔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중에 금융투자가 들어왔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겠습니까? 그 프로그램 들어왔다는 얘기고요. 프로그램 들어왔다는 얘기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 골고루 좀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지수를 좀 끌어올린 거고요. 그리고 코스닥이 올랐던 것은 테마 종목이 많이 좀 올랐습니다. 그 중에서 그동안에 좀 낙폭과대였던 2차전지 있잖아요.
네.
2차전지가 어제 반등을 줬어요. 그러니까 이제 상승폭이 좀 상대적으로 컸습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은 반도체 장비 부품주, 소재는 조금 약했는데 장비와 부품주들이 상대적으로 비교적 큰 폭으로 반등을 좀 해줬습니다. 그래서 어제 코스닥이 1.9% 오르고 전반적인 시장의 흐름은 외국인과 기관들의 특히 금융투자의 프로그램 매수로 인해서 시장은 반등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나라의 무역수지가 나오고요. 좋지 않은 결과치가 계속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미국과 중국의 산업 생산 등 경기 지표가 나옵니다. 이제 경기 얘기를 계속 하기 때문에 이제 경기 지표에 대해서 시장은 반응을 할 것이고요. ECB 금리 결정을 합니다. 어제 미국 시장의 상황이나 그리고 FOMC 회의 결과에 대해서 잠깐 조금만 더 자세히, 워낙 여러분들이 많이 들으실 거니까 저는 이제 제 나름대로의 설명을 좀 드리면요. 일단 월요일 날 상승했었잖아요. 그리고 화요일 날이 CPI 발표 후에 급등했다가 4% 가까이 급등했다가 상승폭을 줄이면서 마감을 했죠. 그리고 어제는 FOMC 회의 결과로 해서 급락했다가 하락폭을 줄이면서 마감했어요.
음.
그래서 어제 종가가 결과론적으로 어떻게 됐냐면요. 월요일 종가 살짝 위에서 마감했어요. 그럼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CPI와 FOMC 회의의 이벤트가 빅 이벤트라고 했는데 월요일 종가 기준으로 봤더니 올랐다가 조금 내렸고 내렸다 다시 올라서 결국은 월요일 종가보다 약간 위에 그냥 끝났어요.
음.
그냥 중립으로 끝났다는 얘기예요.
음. 네.
시장은. 이것으로 인해서 방향성을 잡지 않았다라는 것을 좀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만약에 이런 상황 속에서 금리 인하의 시그널 없는 시장이 계속 이어진다면 시장은 역시나 좀 위에 상단을 좀 제어하면서 박스권 시장으로 있지 않겠냐라는 게 지금 월가에서 어저께 나오는 얘기들이 계속 있는 것이고, 그런 가운데 경기 둔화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 상황이고, 미국의 주요 기업들의 자사주 매입 규모가 상당 부분 줄어들었대요.
음.
경기 둔화를 반영하는 거죠.
못 사죠 이제.
예, 그렇습니다.
금리도 높으니까.
그런 것들을 봤을 때 기업들이 이익 감소를 겪고 있는데 이 가운데에서 기업들이 차별화가 나타나지 않겠냐, 어떻게 기업이 대처하느냐, 이것이 관건이지 않겠냐라는 것하고, 또 하나는 이제 수급적 요건이 굉장히 중요하다.
음.
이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투자 전략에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은 빅 이벤트였지만은 시장은 그냥 <laughs> 옆으로 있었다라는 표현을 좀 드리는 거예요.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음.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거에서 어제 빠졌던 이유를 설명드리면, 첫 번째 화면은 제가 화요일 날 말씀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화요일 날 말씀드리면서 지난 9월에 있었던 점도표인데요. 이 점도표에 보시면 옆에 4.5%, 5%인데요. 그 사이에 있는 4.62%가 9월에 컨센서스였어요. 점도표 기준이었습니다.
음.
그리고 2024년도에는 4% 아래에 있었거든요. 요 두 개가 중요한 겁니다. 지난번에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고요. 자, 요게 지금 어제 겁니다. 어제 보시면 이 옆에 보면은 노란 선으로 가로선으로 쭉 쳐놓은 게 5%예요.
그리고 2023년도에 5% 위에 살짝 위에 있는 5.1%에 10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가 6명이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4.6% 다시 비교해 드릴게요. 이거 여러분 다운로드 받으실 거니까 여기에 있던 게 위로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음.
위로 올라갔고 2024년도도 4% 아래에 있던 게 4.1%로 올라갔어요. 이것 때문에 시장이 그냥 빡 빠진 거예요. 그런데 반등은 또 왜 줬냐? 파월 의장이 무슨 뭐 dovish한 그런 게 있었냐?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전에하고 얘기했던 거 똑같이 얘기했습니다. 점도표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다. 최종금리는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냥 결과치가 나온 거고요.
음.
그러면서 계속 얘기하는 게 무엇이냐면은 이거는 우리의 계획일 뿐이고 꼭 이렇게 된다는 건 아니다. 데이터를 보고 변경 가능하고 데이터를 보고서 추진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기존에 하고 변한 게 없었구나라고 하면서 이제 반등을 좀 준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5.1%까지 지금 점도표에서 지금 평균 값으로 올라졌는데 요거에 대해서 그러면은 어제 자료들 중에서 미국의 주요 IB들이 연준 금리 전망한 거 내년도에 전망한 게 있어요. 한번 요것도 참고로 보시면 힌트를 좀 얻을 수 있습니다.
네.
다 읽으면 이제 시간이 많이 가니까 짧게 짧게 말씀드리면 모건스탠리는 4.5에서 4.75%, 인하는 2024년부터, BOA는 5에서 5.25% 정점, 그리고 2024년과 25년에 각각 1%씩 인하, 24년에 인하한다는 거죠. JP모건은 좀 높게 봤습니다. 2023년 내년 하반기 최대 6.5%가 정점이지 않겠냐, 굉장히 높게 봤고요. 이거는 지금 연준의 점도표에서 벗어나 있는 거고요.
네.
골드만은 5에서 5.2%, ING는 4.75에서 5%, 그리고 ING가 제일 dovish하게 봤습니다. 내년 3분기부터 인하될 수 있지 않겠냐. 메릴린치는 5에서 5.2% 이렇게 봤거든요. 그러니까 내년 얘기할 때 내년에 2월에 첫 번째에서 50bp 하냐 25bp 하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건 사실은 연준의 FOMC 회의는 홀수달에 합니다. 원래 2월이 아닌데 내년에 1월 31일 날 해요. 그래서 우리나라로 봤으면 2월 1일 날 발표를 해요. 그래서 2월이라고 하는 겁니다. 참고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요.
네.
1월 31일부터 시작을 하는 거고, 그러면 1, 3, 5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그럼 지금 4.25에서 4.5%잖아요. 이 전체적인 기준으로 보고 그리고 점도표에서 5.1%의 기준으로 봤다면 평균값을 여기로 봤다면 지금 이제 얼마나 나온 겁니까? 상당 부분에 4.5%로 봤을 때 50bp나 75bp 남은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25bp를 세 번 하느냐 아니면 25bp, 25bp 하고 한번 쉬었다가 다음에 한번 하느냐, 이 정도에 남았다는 것에 대해서는 공감을 다 하고 있다는 표현을 좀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시장이 빠진 부분은 있었지만 그것 때문에 막 추세적으로 계속 하락하면서 빠지는 부분은 아니었다. 이거는 전부 다들 인식한 거 아니냐라고 좀 설명을 하는 거고요. 다만 이제 시장에서 걱정을 하는 부분은 이제 이런 부분이죠.
전부 다들 월가의 전망도 그렇고 지금 파월 의장의 입을 통해서도 그렇고 2023년도에 금리 인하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얘기를 전부 다 아무도 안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높은 금리를 4% 이상의 높은 금리를 5% 이상의 높은 금리를 2023년도에 1년 동안 계속 유지를 하고 있으면은 그러면은 2023년 내년도에 시장이 있겠냐? 그리고 그 사이에 기업들은 어떻게 잘 버텨나갈 수 있겠냐? 그 사이에 문제가 발생되는 건 아니겠냐? 이런 우려들을 시장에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어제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아마 또 좀 이따 김어준 의원도 얘기를 할 것 같아서 그냥 제가 짧게 그냥 끝나겠습니다. 애널리스트 의견들이 더 중요하니까요. 여러분들 그 내용 들으시고요.
네.
우리 시장에서는요, 제가 잘 아는 부분만 말씀드릴게요. 우리 시장에는 2350포인트 돌파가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20주 이동평균선이요. 근데 그게 지금 주가가 올랐으니까 이동평균선 따라 올라오잖아요. 지금 현재 2370포인트에 있거든요. 이게 정확히는 2373포인트에 있어요. 근데 거기 내려오니까 자꾸 반등을 해요. 더 빠지질 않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지지하고 다시 반등하면서 2500포인트에서 2546포인트를 돌파하면 이 중단기로 추세 전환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돌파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그 전에는 시장은 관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표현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돌파가 되면 기관과 외국인들은 저는 매수 진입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그걸 지켜보면서 그 사이에서는 시장은 관망 분위기에서 등락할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이 시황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코스닥은 750포인트가 돌파가 중요합니다. 이거 왜 그러냐면요. 코스피는 외국인들을 매수로 인해서 지난 9월에 폭락했던 시점까지 지수가 이미 와 있었어요. 그런데 코스닥은 못 갔습니다. 저거랑 똑같죠. 미국의 다우존스와 나스닥의 그 차별화랑 비슷하게 코스닥도 상대적으로 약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750포인트를 돌파를 하면 코스피의 지금 위치하고 비슷한 키 맞추기를 하면 어느 정도까지 가야 되냐면 800포인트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이 시장은 이 키 맞추기를 합니다. 그때는 잘 모르지만 나중에 지나보면 이제 키 맞추기를 하면서 많이 움직이거든요. 이 부분도 한꺼번에 생각하면서 전체적인 시황을 좀 보시면 어떤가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네.
중간에 빨간 글씨로 오랜만에 이 말씀을 썼는데, 금투세, 대주주 요건하고 법인세 이거 계속 얘기만 있고 결과가 나오질 않아요. 이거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아서 여기에 따라서 이게 노이즈로 될 가능성도 자칫 잘못하면 있다. 이 부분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증시 자체에 좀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겠군요.
예, 이 결과가 안 나와버리고 그냥 넘어가 버리면, 예,
계속 늦게 나오면.
음.
넘어가 버리면 그렇게 해서 한편으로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아유, 어떻게든지 결론 내야죠. 저게 이제 뭐 세법 개정하고 다 연결이 돼 있으니까 뭐 연내로는 무조건 해결하고 가야 됩니다.
예.
안 그러면 저게 그냥 시행이니까.
그러니까요. 예, 일단은 이거는 그냥 노이즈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요.
예. 예.
결과 안 나오면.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우리나라는 지수를 가지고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시장 방향성보다는 여러분들 느끼시겠지만 하루 종일 지수도 그냥 부진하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테마 장세가 이루어지고 있고 연말 이벤트성 수급이 있다는 거 어저께 자세히 설명드렸죠. 어제 안 들으신 분들 한번 들어보시면 그 과거의 데이터도 그랬고 연말 이벤트성 수급으로 인해서 종목별 차별화가 계속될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뉴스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전에 그 김프로님도 아까 말씀을 좀 주셨고 했는데 <laughs> 미국이 지금 대중국 제재 엄청나게 강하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중국 정부에서 미국 제재에 대항한 반도체 지원법을 추진한다는 로이터 통신이 있었습니다. 1조 위안 규모의 보조금 및 세액공제 형태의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중국 내 반도체 공장을 건설하고 중국 내에서 장비 구매 시 보조금을 지원한다는 건데 엄청난 규모로 지원한다는 발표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중국 반도체 관련주들이 10%, 17% 급등했습니다. 홍콩에서는요. 이런 일이 좀 있었는데, 야, 이거 <laughs> 정말 과거에 2019년도에 참 시장을 많이 괴롭혔는데, 야, 우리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정말 복잡한 상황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뭐 미중 어떤 패권 경쟁의 양상이라는 게 갑자기 사라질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잖아요.
그렇죠. 예.
그죠?
예.
네.
근데 이제 정치적 이벤트가 이제 2년 후로 2년도 안 남은 거 아니에요.
예.
미국 대선이.
예.
네네네.
계속 아마 escalate 되지 않겠냐.
그렇죠.
또,
예.
그 내년에는 뭐 경기 침체 뭐 그런 얘기 그동안에 많이 했잖아요. 시스템 위기 뭐 이런 얘기 많이 했는데 그거보다 이 각국 간의 이 블록화하고 그리고 각국 간의 이 정치적인 패권 경쟁 이게 제일 많이 화두가 되지 않나.
예. 아니 왜냐면 경제가 좋으면은 또 내부적인 이슈로 뭐 낙태 금지 뭐 이런 걸 하는데 경제가 워낙 안 좋잖아요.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경기 침체 온 다음에 그러면 주의를 밖으로 돌려야 될 거 아니겠어요.
각자 도생 되는 거죠. 예. 예.
미국도. 그죠?
<laughs> 이 와중에 12월 말에 얼마 안 남았는데요. 시진핑과 푸틴이 회담을 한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과 대만 관련 논의한다라고 하고 있고요. 지금 코로나 아까 공 기자님이 <laughs> 중국의 코로나 수치 맞냐 안 맞냐 웃으면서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중국의 중앙경제공작회의가 연기됐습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3월 달에 인민대회가 있어요. 전인대회. 전인대회에서 발표될 내용들을 이 공작회의에서 하는 거거든요. 경제공작회의에서. 이게 연기될 정도예요, 지금. <laughs> 근데 숫자는 그렇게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중국의 코로나 상황은 춘절 지나봐야 된다라는 얘기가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네.
감염자 폭증하는데 통계는 잘 안 잡힌다 이런 얘기죠.
예. 테슬라 주가, 테슬라 얘기 굉장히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네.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로 기초자산으로 한 ELS가 꽤 많습니다. 지금 현재 8,800억 정도에서 미상환이 6,700억 규모 정도 된다고 하고 있고요. 낙인 조건이 마이너스 40에서 마이너스 60% 정도인데 지금 50% 이상 한 60% 정도 떨어지고 있죠. 그러면은 상환 조건이 바뀌거든요. 지금 9월에 K증권에서 K 그냥 이니셜 썼습니다. 140억 규모의 테슬라 주가가 낙인 발생을 좀 했어요. 이 낙인 발생을 하고 나서 그럼 무조건 손해보는 건 아니고요. 이거 이 시간이 길어지니까 짧게 말씀드리면 얘가 다시 올라오면 돼요. 상환 조건으로 올라오면 되거든요.
근데 올라오지 못하면은 이 손실을 내가 다 끌어안는 거예요.
음.
근데 올라오지 못, 지금 왜 걱정을 시장에서 그 기간들이 있어요.
어느 기간 안에 올라오면 돼요?
이게
<clears throat> 아, 각자
거의
조건 기간들이 있어요.
정한 기간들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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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예.
매 6개월, 6개월 이렇게 끊어갈 걸.
아.
그 기간에 위에 올라와 버리면, 그 전에 왜 홍콩 지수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그냥 올라왔거든요.
네네네.
얘네들은요. 얘들이 올라오면은 이제 이자율을 받을 수 있는데 못 올라오면 이 손실을 껴안는 건데, 주식시장 전반에 걸쳐서 자꾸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왜 그러냐면요. 이게 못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이걸 껴안는 게 문제가 아니고 얘를 손실 확정하면서 매도합니다.
음.
<laughs> 그래서 발행사에서 이게 매도하거든요. 그래서 수급적으로 꼬임 현상이 발생이 되는 것을 걱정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얘기도 좀 이런 생각도 들어요. 요즘에 저도 이번 주에 들어서 특히나 테슬라에 대해서 좋지 않은 뉴스들에서 많이 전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뭐 지금 목표 주가도 막 낮추고 있고, 테슬라 워낙 급락을 하니까 이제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음.
근데 이런 얘기 많이 나오는 거 보니까 한편으로도 어떤 분은 이런 생각 하실 것 같아요.
음.
야, 이거 정말 안 좋은 뉴스 막 그냥 돌발 변수도 있고 막 이렇게 막 나오는 거 보니까 테슬라 주가 많이 빠졌구나. 어느 시점에는 또 저점을 형성할 가능성이 있겠구나. 이런 생각도 들긴 들어요, 사실.
음.
워낙에 안 좋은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음.
그리고 이 일에서 낙인이 나와서 낙인이 되면요. 꽤 길지 않은 시간, 조만간에 저점 형성하는 상황이 많이 발생됩니다. 그만큼 많이 폭락했다는 얘기니까.
음.
그런 점도 함께 감안해서 보십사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폐배터리 시장 경쟁이 심하다. 머니투데이 뉴스가 있었는데 이거 여러분 많이 아시잖아요. 그런데 두 가지 측면에서 가져왔습니다. 하나는 지금은 배터리 생산 및 소재 기업이 주류로 하고 있는데 향후에 철강이나 비철금속, 유화, 건설 기업, 그 굴뚝주들 있잖아요. 이들 기업에서도 여기 참여해서 갈 가능성이 아주 높다.
음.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어디 어디가 참여해서 하는가, 제가 이걸 다운로드 한번 보세요. 어떤 기업들이 지금 참여하고 있는지가 이렇게 쫙 한 표에 그려놨습니다. 머니투데이 자료입니다.
네.
굉장히 잘 그려놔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마지막 뉴스 하나만 말씀드리면요. 지금 미국이 0.5% GDP 성장률 얘기하고 있고, 그리고 미국보다는 이제 유럽이 올라오면서 달러 인덱스가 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머징 마켓이 상대적으로 성장이 좀 있는 쪽을 관심을 내년에 좀 봐야 되지 않겠냐? 이런 얘기 심심치 않게 많이 나옵니다. 사실은요.
네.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emerging market ETF나 이런 것도 관심 보자, 이런 얘기들인데, 그 참고로 하십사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 데이터를 가져왔는데요. 그 MSCI emerging market ETF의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전체적으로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를 가져왔는데요.
음.
중국이 약 29%, 인도 15%, 대만 14%, 한국이 한 11%의 비중이 있고요. 비중은 전체적으로 1, 2, 3, 4위고요. 그리고 top 기업 중에 보면 TSMC가 5%, 텐센트가 3.4%, 삼성전자 2.9%, 알리바바 2.2% 이렇게 있거든요. 그 위에 메이투안하고 이렇게 쭉 있는데, 그러니 이머징 마켓의 ETF에 돈이 들어와서 그 돈이 집행이 되면 왜 삼성전자가 움직이는지 삼성전자 개별이 아닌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죠.
음음.
이 비중을 보면. 그리고 TSMC하고 삼성전자의 비중 자체가 지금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고 있잖아요. 대만하고 한국의 이 비중이요. 이런 비중이 바뀔 때 시장의 전체 흐름이 바뀐다는 걸 설명을 좀 드리려고 요건 좀 가져왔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아침도 박병창 부장님과 함께 꽉 찬 한 20여 분 보낸 것 같고요. 우리 박병창 부장님은 내일 아침 다시 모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김프로 김동환입니다. 올해도 많은 분들이 우리 청년들의 자립을 지원하기 위해서 삼프로 다이어리를 구매해 주셨습니다. 그 따뜻한 마음에 저희가 보답하기 위해서 작은 성의를 준비했습니다. 다이어리를 구매해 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김프로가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룹 NCT의 사인이 다 들어가 있는 앨범도 드리고요. 그리고 이프로와의 식사권, 정프로의 선글라스, 그리고 김효진 위원의 추천 도서 3권 등 다양한 선물을 추첨을 통해서 드릴 예정입니다. 여러 권 구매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2024년도 다이어리에 여러분들의 이름을 조그맣게나마 새겨서 그 감사함을 기억하겠습니다. 이웃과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연말연시가 되길 기원하고요. 새해에도 큰 부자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늘 감사드립니다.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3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